2023년 11월 27일 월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애돌 셀럽 데뷔 1주년 기념 서포트 달성 서울역 광고가 송출되고 있습니다. 영상 찍어주신 엔돌핀 분께서 영상 안에 광고 송출 위치를 자세히 알려주셔서 가까운 데 계신 분들은 직접 영상 보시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역에 지현님 영상 나오는 거 보니까 너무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정말 투표 열심히 해주시고 영상 찍어주신 엔돌핀 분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 11월 26일 개최된 탑세븐 서울 콘서트 관련 소식입니다. 26일 출근길도 역시 팬들을 향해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26일 공연에서도 신고할 거야를 활기차게 부르며 시작했습니다.
신고할 거야, 신고할 거야, 누나 내가 신고할 거야. 여보세요 경찰 아저씨, 누나 좀 잡아주세요. 여보세요 경찰 아저씨, 누나 좀 혼내주세요.
멤버들이 함께 부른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와 만남 무대도 정말 좋았습니다. 오빠에게 놀러와 무대는 정말 섹시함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섹시한 지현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콘서트 공연 중 정말 멋졌다고 생각했던 무대 중 하나였던 불티 무대를 계속 볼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고급지고 섹시하고 멋진 지현님에게 푹 빠질 수밖에 없는 무대 중 하나입니다. 이번 공연 중 새로 추가된 곡 중에 정말 신나고 경쾌해서 좋았던 곡이 기미기미인데요. 들으면 정말 신나고 기분 좋아지는 곡입니다. 재밌는 토크도 생각나는데요. 매력 어필 타임 때는 넓은 가슴을 가진 든든한 오빠라고 말하고 가슴 뺏겨서 서운하죠 하면서 웃는데 웃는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저는 넓은 가슴을 가진 든든한 오빠입니다, 여러분. 아, 든든해요. 네, 우리 진짜 좋아요. 든든해, 든든해. 가슴 뺏겨서 서운하죠? 아니. 제가 알기로 형이 가슴 하시기로 한 거.
또 고백할 땐 어떻게 하냐는 질문에 나랑 사귈까? 라고 말한다고 대답했는데 정말 귀여웠습니다.
고백할 때 어떻게 할까요? 나랑 사귈까?
60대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 무대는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애절한 감정이 그대로 전달돼서 마음이 찡했습니다. 지현님이 안 어울리는 곡은 없겠지만 이런 분위기의 곡도 신곡으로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생은 이렇게 흘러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애절한 하면 목포의 눈물을 빼놓을 수 없죠. Oh My Julia 무대는 25일 콘서트보다 왠지 더 신나게 춤을 추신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다 함께 부른 아모르 파티 무대도 정말 신나고 즐거운 무대였습니다. 지연님이 부른 보금자리는 정말 신나고 지연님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었습니다. 스윙 베이비 무대는 솔직히 지연님 혼자 부르셨을 때가 개인적으로 조금 더 좋긴 했는데 그래도 함께 부른 무대도 경쾌하고 멤버들이 그림이 너무 좋은 멋진 무대였습니다.
저기요. 혹시 좀 빠른 거 없을까요?
무반주로 불러준 만약에 노래도 정말 감미롭고 좋았습니다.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널 위해서 내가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네. 어우, 직진이에요, 남자는. 유턴 없어요. 네. 직진이에요. 우리 순한 양 한번.
퇴근길에서도 팬들을 향해 열심히 인사해주고 가시는 모습이 너무 감사하고 귀여웠습니다.
26일 콘서트에서 특히 생각나는 부분은 지현님이 팬들을 바라보는 따뜻한 표정이었습니다. 정말 팬들을 바라보고 대하실 때 눈빛이나 표정을 보면 정말 팬을 사랑하고 위해주는 사람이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현님은 항상 팬들에게 감사하고 그 마음이 우리 팬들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가수인 것 같습니다. 이번 서울 콘서트도 정말 행복하고 소중한 추억 선물 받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박지현 한 주간 스케줄입니다. 2023년 11월 28일 화요일 오후 10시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2023년 11월 29일 수요일 오후 10시 TV조선 트랄랄라 브라더스 마지막 회. 2023년 11월 30일 목요일 오후 10시 TV조선 미스터로또. 2023년 12월 2일 토요일 셰프 애찬 팬미팅. 2023년 12월 2일 토요일 오후 7시 50분 TV조선 하나 슈퍼콘서트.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